하면 안 돼. 예수 잘 믿어야 돼.
이,
예수를 믿어야 구원받아.
이,
인생은 영원하지 않아. 곧 끝나.
이,
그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산사태가 나고 시골 마을이 묻혔잖아요.
그,
그날 밤 그렇게 돌아가실 줄 누가 알았어. 그리고 이태원의 할로윈 사건 알죠? 그 젊은이들이 세상에 응? 그날 밤 그렇게 해갖고 돌아가서 너무나도 고마운 인생이 빠져나갔죠. 그들 중에는 친구들하고 내일 만나서 어? 만난 음식도 먹고, 또 어떤 친구는 학교도 가서 공부할 계획을 세우고, 어떤 사람은 사업 계획을 세우고, 야 내일 만나자 약속해놓고 다 내일 약속이 있는데 그날 밤 그렇게 됐잖아. 글쎄 사람은 내일은 내 날이 아니여. 오늘 밤 숨 떨어지면 끝나는 거요. 숨이 붙어있을 때가 기회야. 어떤 기회? 예수를 믿으라는 기회, 하나님을 섬기라는 기회라고요. 하나님이 그런 기회를 주셨는데 우리는 잘 먹고 등 따스고 배부르게 떵떵거리고 살으라고 기회 주신 줄 알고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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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고 돈만 쫓아가다가 사람이 돌아버린다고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돈은 일만악의 뿌리야. 돈은 죄 덩어리라 그 말이요. 일만 악의 뿌리. 그게 돈을 살아가면 인생이 꼴 말이 아니에요. 결국은 망해. 지옥으로 가요. 돈이 일 번이 아니에요. 하나님이 일 번이요. 돈이 일 번이 아니야. 믿음, 신앙생활 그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쭉 가. 돈은요, 저 밑에야. 순번으로 따지면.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돈을 일 번으로 두고 돈만 보고 막 사정없이 달려가다가 어느 날 실족하고 그냥 지옥으로 떨어져요. 물론 돈도 필요하지.
이,
그러나 돈은 필요한 것이지 믿음의 대상은 아니잖아요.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이에요. 유일신이, 세상에 다른 신, 구원의, 구원에 다른 신이 없어. 그 망부석에 절을 하고 돼지머리에 절을 하고 어, 장독대에 절을 하고 어, 점쟁이 쫓아가고, 아이고 쪽집게네 하고 그냥 점쟁이 쫓아가고 어? 저기 그 절간에 가서 어? 돌로 깎아놓은 그 부처에다가 절을 하고 시주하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무리 해봐 인생에 변화가 없어. 왜냐하면 그거는 인생, 능력이 없는 거야. 돌이야 돌. 돼지머리는 돼지머리고, 아이 만물의 영장이 돼지머리에 절을 하고 그러면 안 되지. 아무 효험이 없다고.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다 소원 이루어져.
아시겠죠?
예.
예수 믿으세요.
예.
내가 기도했나? 안 했죠?
예.
하도 기도를 많이 하니까. <laughs> 지금 밤 한 열두 시, 아니 두 시는 됐지 않아? 어, 나도 빨리 가서 자고 싶어.
예.
기도해드려요. 기도합시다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어려운 중에도 그냥 웃으면서 기쁘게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참 드물게 봅니다. 이분이 예수 믿고 더 기쁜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. 예수 믿으면 인생이 역전됩니다. 인생의 변화가 있습니다. 잘 됩니다. 모든 것이 형통합니다. 눈물이 없습니다. 기쁨이 있습니다. 행복합니다. 천국을 소유한 자입니다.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았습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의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입니다. 그분을 믿기만 하면 형통합니다. 인생도 잘 되고 어느 날 숨 떨어지면 천국에 들어갑니다. 그분을 붙잡게 해 주옵소서. 이분이 예수 잘 믿고 구원받게 해 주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교회 가세요.
예.
주일날 열한 시에 가세요.
예.
모르잖아. 믿으라 그러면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교회 가면 목사님 설교 듣고 깨닫고 말씀대로 잘 배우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잘 됩니다. 아시겠죠? 어, 주무세요.
예.
음.